자, 오늘은 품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말. 어, 어떤 영어 학원을 가기 전에, 내가 어떤 과외 수업을 받기 전에, 뭐 어떤 인강을 듣기 전에, 이거는 꼭 알고 들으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뭐 학교에서도 그렇지만 이 수업을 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하게 어떤 수업을 듣더라도 그 전에 요거를 준비를 하고 그 수업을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가볼게요. 그 간단하게 품사라는 게 뭐냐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너 이거 형용사야, 부사야, 뭐 이런 거. 그게 품사예요. 뭐 이거 뭐 이거 명사야, 뭐 대명사 뭐 이런 거, 뭐 사사사로 끝나는 애들 있잖아요. 그거를 품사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실제로 이제 뭐 대부분의 강의들이 뭐 중학교, 고등학교 강의들이 문법 수업을 하면서 뭐 이거는 형용, 얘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 돼. 뭐 make 뒤에 뭐 뭐가 와야 돼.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주시는데 한참 듣다 보면 형용사가 뭐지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 그대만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laughs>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 많아요. 진짜 많기 때문에 다 아는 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수업을 듣기 전에 요 품사가 뭔지는 내 머릿속에 정확하게 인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어, 제가 일부러 여러분이 기억하기 쉽도록 이렇게 배트를 붙였어요. 여덟 개의 품사가 있습니다. 영어에는. 여, 여덟 개가 있다고 말을 해요. 더 많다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뭐 여덟 개가 가장 보편적이니까 이 여덟 개를 여러분이 기억하기 쉽도록 이렇게 배트를 제가 붙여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볼게요. 명사랑 대명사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명사와 대명사, 자, 이제 배트를 붙여봅시다. 자, 명사와 대명사는 이름부터 딱 나와요. 이 명이 뭘까요? 그렇죠. 이름이란 뜻이에요. 이름. 명이라는 거는 이름, 호명하다, 이름을 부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물의 이름, 사물의 이름을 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셀 수 있는 명사가 있고요. 셀 수 없는 명사가 있어요. 음, 요거 구분하는 게 뒤에 나중에 이제 학교 시험에 실제 들어가면 중요하거든요. 뭐 다른 거 여러 개 많은데 다 빼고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셀 수 있는 거는 뭐죠? 밑에 예를 들어서 카, 셀 수 있죠. 차 한 대, 두 대 셀 수 있잖아요. 근데 셀 수 없는 거, 밀크, 워터 이런 거 있잖아요. 물이나 뭐 이렇게 셀 수 없는 거, 어떤 단위가 있는 아이들. 요런 작은 병에 넣으면 작은 그 병 하나가 되고 큰 병에 넣으면 큰 병 하나가 되는 이런 단위가 있는 아이들은 셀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고유명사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약속을 한 거예요.
한국이라는 여기 이제 동양에 요렇게 이렇게 호랑이 모양으로 된 여기를 우리 한국이라고 짓자, 코리아라고 부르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잖아요. 그거를 고유명사라고 해요. 고유명사는 그 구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맨 앞에 대문자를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대명사 가볼게요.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에요. 왜 대신하는 거죠? 자, 보세요. 음, 내 친구는 잘생겼어. 내 친구는 저기 살아. 내 친구는 뭐 중학교 일 학년이야. 내 친구는 동생이 있어. 똑같이 계속 내 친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내 친구는, 내 친구는, 내 친구는, 내 친구는 이렇게 말하지 않죠. 영어뿐만 아니라 한국어도 그렇죠. 모든 언어는 효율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이야기한 아이를 내 친구는, 내 친구는, 내 친구는 이렇게 말 안 하고 내 친구가 남자면 그는 이렇게 말할 거고 여자면 그녀는 이렇게 말할 거잖아요. 그거를 명, 대명사라 그래요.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말을 대명사라고 합니다. 대명사. 자, 대표적인 거는 인칭 대명사가 있습니다. He, she, it 이런 거 있죠. 이거를 인칭, 사람을 나타내고, 어, 사람을 나타내는 he, she, 뭐 they 이런 거, 이런 걸 인칭 대명사라고 하고, 지시 대명사는 이것, 저것 하는 거 있죠. this, that 그거를 지시 대명사. 부정 대명사는 아니다가 아니라 영어에서는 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콕 찍어서 이게 뭐라고 정할 수는 없지만 그거 이거예요. 그게 뭐죠? Something 같은 거. 그 어떤 거 있잖아, something, anything, anything. 어떤 거 있잖아. 그거는 정할 수 없어서 부정 대명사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명사랑 대명사 차이 기억하세요. 자, 두 번째 갑니다. 형용사와 부사. 이거는 어, 별을 몇 개 칠까요? 어, 제곱? 뭐 있죠? 암튼 엄청 엄청 많습니다. 형용사랑 부사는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 어, 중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문법 문제 엄청 나와요. 그러니까 형용사 부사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진짜 쉬운데 여러분, 진짜 쉬워요. 쉬운데 어, 이거를 미리 준비를 안 하고 가서 헷갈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형용사랑 부사 정말 중요합니다. 자, 저랑 가볼게요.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누구 꾸며준다고요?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아시겠죠? 명사를 꾸며요. 앞에 아까 명사 나왔었죠? 상태를 설명하거나 색깔, 날씨, 맛 등등등 이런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Big, 크다란 뜻이죠. Big tree, 나무는 나무인데 큰 나무 할 때 big tree, 그죠? Red, 빨간이란 뜻이죠. 케이크는 케이크인데 빨간 케이크 하면 red cake 이렇게 쓰죠. Cold 가볼까요? It's cold. 오늘 추워. It's cold. 그 날씨를 설명할 때 말하는 거잖아요. Cold, 그죠? 추운. Sweet, 어, 달콤해. 이거 정말 달콤한데 it's sweet. 진짜 달콤한데 할 때 sweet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고 설명해 주는 거를 형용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부사 가볼게요. 부사는 형용사를 알면 엄청 쉽습니다. 자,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꾸며줍니다. 무슨 말이죠? 명사 빼고는 다, 꾸, 다 꾸며요. 아시겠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랬잖아요. 부사는 이 명사 빼고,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명사를 꾸며주는 말, 이 명사 빼고는 다 꾸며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 모양이 이 형용사에 밑에 있는 이 형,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됩니다. 쉽죠? Slow라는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천천히라는 부사가 되고, quick, 빠른이라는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quickly, 빠르게가 되는 거죠. 그거 말고도 그냥 단어 자체로 very, 매우, 빠르, 빠르게 해서 fast 해서 얘네들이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거 별표니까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려요. 형용사의 역할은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줘요. Big tree, red one 이렇게. 부사는 명사 빼고 다 꾸며요. 명사 빼고 다. 뭐 빠르게 달린다, 매우 예쁜, 명사 빼고 다 꾸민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중요합니다. 자, 전치사랑 접속사 갈게요. 전치사는 명사 앞에 써요. 그래서 다른 명사와의 관계를 나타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예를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시간이나 장소나 방향을 나타낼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우리 아빠가 our dad, 우리 아빠가 어, on the 뭐 chair 이렇게 써볼게요. 자, 우리 아빠가 의자 위에 있어요 할 때 이 on이 전치사예요. 다시, 우리 아빠가 의자 위에 있어요 이럴 때 이 on이 전치사예요. 뭐와 뭐의 관계죠? 아빠가 어디 있어요? 의자 위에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관계를 나타낸 거예요. 의자 위에 아빠가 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의자 위에 이렇게. 그러면 한, 한번 이거로 해볼까요? 아빠가 의자 밑에 있어요 할 때 뭐 써요? 그렇죠. Under the chair 쓰죠. 의자 아래에. 이렇게 장소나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까요? 한 시 전에 왔어. 내가 한 시 전에 왔어. I came here before one, one p m, 뭐 one a m 이렇게 한 시 전에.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 한 시라는 거 앞에 왔다는 거죠. 그죠? 시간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치사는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말로 하니까 어려워서 그런데 이 뭐 의자 위에 있다든지 의자 아래에 있다든지 어디 안에 있다든지 어디 밖에 있다든지 이렇게 위치를 나타낸 거예요. 시간이나 장소나 방향 같은 거. 접속사는 더 쉽죠. 접속이 무슨 뜻인가요, 여러분? 접속은 붙여주는 거 말하는 거죠. 접속은 붙여주는 거. 그러면 문장과 문장을 연결, 접촉, 접속, 접, 접속시켜주고 단어와 단어를 접속시켜주고 연결시켜준단 말이죠. 자, 대표적인 것으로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가 있을 겁니다. 등위라는 거는 같을 등이란 뜻이에요. 명사와 명사, 문장과 문장이 같은 위치에서 서로 연결이 된다 이 말이에요. 누가 하나 뭐 꿀리고 이런 거 없이 너와 내가 평등하다 이거죠. 그게 and, 그리고 but, 그러나 or, 혹은 이런 게 있을 거고, 종속이라는 거는 어, 넌 내 아래야. 넌 나의 쫄병이야. 내가 너의 주인이야. 문장과 문장, 얘네들이 이렇게 문장과 문장 두 개가 있을 때 이 괄호 안에 게 종속절이 되는 거, 종속 문장이 돼요. 이게 뭐냐면 이 음, 문장 안에서 쓰면 더 쉬운데, 만약 날씨가 좋으면, 한글로 잠깐 설명드리면 날씨가 좋으면 내가 갈게 할 때 날씨가 좋으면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얘는 진짜 문장 성분, 찐 문장에 영향을 안 줘요. 그러니까 이 괄호 안에 아이는 의미로는 도움이 되지만 얘 없어도 문장 만드는데 별 문제가 없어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게 종속이죠. 이 문장 안에, 괄호 안에 들어가는 문장을 종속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문장 안에 이 티를 내야 되잖아요. 나 종속이야. 그 안에 쓰는 조, 이 뭐야, 접, 이 접속사가 if나 when이나 이런 거예요. 만약 뭐뭐라면 하는 것도 종속 문장을 만들 수 있고 뭐뭐 했을 때 하는 것도 종속 문장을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and but or과 차이점 아시겠죠? And but or은 대등해요. 양쪽 문장이 대등한 거고 if나 when, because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괄호에서 언제든지 생략이 가능한 아이들, 쫄병의 역할을 하는 아이들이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동사. 이거는 뭐 영어에서 동사를 빼고 말할 수 없죠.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 혹은 상태를 나타냅니다. 비동사가 있을 거고 일반 동사가 있을 거고 조동사가 있을 겁니다. 이건 나중에 뒤에서 설명 더, 더 깊게 할게요. 예를 들어서 am, are, is 이게 비동사죠. 뭐뭐이다 뭐 이런 거. make 만들다, have 가지다 먹다, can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이런 걸 합쳐서 동사라고 합니다. 마지막 감탄사라는 거는 사람의 느낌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거죠. 놀라고 기쁘고 슬프고 이런 거. 이런 건 어떤 문장에 주로 앞에 쓰죠. 그리고 얘네들은 뭐 생략해도 되고 빼도 되고, 그죠? Oh, wow, oops 같은 거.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품사에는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명사와 대명사. 명사는 이름, 이름, 사물의 이름. 대명사는 이 명사를 대신해 주는 거. 두 번째는 형용사와 부사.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고 부사는 명사 빼고 다 꾸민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쉽습니다. 세 번째, 전치사와 접속사. 전치사, 명사 앞에 위치를 해서 이 명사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얘가 어디 안에 있다, 밑에 있다, 위에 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접속사는 등위, 문장 두 개가 같은 평등한 역할을 하느냐, 혹은 이 괄호 안에 넣어서 쫄병의 역할을 하느냐, 얘는 생략이 가능한 거, 그거 말씀드렸고, 마지막 동사는 이 그 명사의 움직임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거고, 감탄사는 느낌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몇 번을 돌려서 반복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